뭐 청소했나 봐.
이거 봤잖아.
괜찮네.
바깥으로 좀 빼야 되는 거 아니야?
금방 타네.
고기를?
드리니까 여기서 영상 찍고 여기 산
기름을 좀 더 할까?
와, 맛있겠다.
오, 슬슬 나왔네 봐.
원래 이제 이런 거 하려면 무조건 깃발 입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돈마호크 만들었습니다.
그래.
이 맛이 있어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몇 시간이 됐나?
자, 우리 귀염둥이 조카야, 맛있게 먹자.
짠!
그래.
돈마호크는 기름 먹어도 맛있네.
거기 뜯어 먹어봐.
너도 먹어봐. 어찌냐? 응.
와,
나는 양파. 양파가 아니지?
와, 동가비.
둘이 이렇게 들고 있는 거 하나 주면 안 돼? 줄게. 좀 이따?
하고,
뜨거워?
뜨거운데 너무 맛있어.
목소리가 안 들리겠다.
맛있어.
아이고, 하늘이 참 좋네.
응. 여기서 보면 더 멋있어, 이봐.
오, 그러네. 카메라를 찍으니까 더 멋있네요.
와,
응.
그림 같다, 그림 같다.
야, 맛이 맛있지?
네.
응. 응.
딱히.
짭짤하구만.
응. 소금 좀 쳤는데.
다 가져왔어야 되네. 음식은 성공. 응.
응.
엄청 맛있다.
자, 상추 싸서 먹어봐, 이제.
응. 안녕. 응.
야, 니가 엮었는데?
고양이가 화낼 것 같아.
남아있질 않겠는데, 갈비가. <laughs>
양이 많은 줄 알았더니.
그냥 같이 먹어야 되니까 하나씩 주겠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laughs> 자기도 알아. 유튜브에서 네가 사라졌다가 지난주에 뭐 했다고?
지난주엔 안 했잖아요.
아니, 뭐 나 포켓몬? 포켓몬 쪽에 뭐가 들어있었다면서.
아니, 그게
응.
학교에서 어떤 애가 저한테 포켓몬카드
응.
응.
이렇게 생긴 거 한 팩을 줬는데 거기서 뜯어보니까 카드 안에 엄청 좋은 게 나와서
응. 응.
응.
그 팩 줬던 얘가 다시 돌려달라고 해서.
<laughs> 돌려달래?
시가 6만원짜리?
근데 그 속에 그렇게 비싼 것도 있어?
왜?
요즘에 이렇게 막 판다네. 그 당근마켓에서 판다며.
왜?
우리 별로 먹지도 않았는데 배불러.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잘라줄게. 고기는 퍼스가리진 않네.
응. 쟤 가까이 오네. <laughs> 점점 고양이가. 어딨어.
먹고 싶은가 봐요.
응.
이건 뼈도 안 먹고 쟤 이거 가까이 와서 뒤에 왔어.
야!
이것만 좋아요.
응.
야! 야, 먹어.
왜?
아.
고기를 먹는다. 저 뼈라서 안 먹었을까?
응.
아니. 줄 게 없어, 두나.
그러니까.
지금.
뼈를 안 먹네. 고양이가.
그러니까.
걔는 먹었을 건데, 뼈를.
응.
고양이는 안 먹구만.
그래도 요리 양념이 좀 돼 있어서 괜찮네.
얘는 양념 안 하고 그냥 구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식빵 굽지 말고 빨리.
맛있구만.
제가 상추 싸 먹으면
이 집은 없나? 길고양인가?
좀 타게 보이는데 괜찮네.
너 찍어줄까?
야, 너 유튜브에 나와.
아, 이게 하필이면 또 보이네. 자, 도시 농부여서 제가 참 농사 짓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농사 중에서 가장 쉬운 게 상추랍니다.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무농약.
상추 한번 먹어보니까, 그렇지, 이거는 진짜 무농약이지. 물로만 키웠는데
오.
내년에 이제 양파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조카가 오늘은 배가 불러가지고 유튜브에 집중을 못합니다.
배불러.
그리고 오늘
너 뭐 먹었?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카야 안녕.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